뭐야?
야, 너 가져가.
누가 이거 안 챙겼다.
영예로운. 예?
동작 그만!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소대장 마고 다시 2열로 집합해 실시. 실시! 자, 앞에 서 있는 이명은 너희들과 같은 격식을 사용할 동기야. 좌측으로 밀착해. 서로 마주봐. 너 여기 앉아. 다음 그 옆에 앉아. 주목. 주목! 동기면 당연히 친하게 지내야 돼. 맞아 아니야?
맞습니다.
시간 5분 준다. 무조건 친해져. 무조건 친해져. 알겠어?
예, 알겠습니다.
알겠어?
네.
실시.
실시.
동현아.
희창 안녕. 안녕. 동현아 안녕.
동현아.
희창 안녕. 안녕. 동현아 안녕. 환영해. 일로 와. 일어서. 악수 다 해. 친해져야 되니까. 자, 동현아, 반가워. 일어나. 일어나.
반가.
야, 동현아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자, 근데 동현아, 자, 반갑습니다.
동현아.
희창아, 악수 한번 다 하고.
근데 저기 우리도 좀 친해져야 될.
그래, 여기도 좀
21살입니다.
안녕하세요. 상진.
네.
아이, 반갑다. 그래, 동현아. 너도 일로 와. 그래, 친해져. 그래, 일로 와.
동현아.
김동현 훈병, 점심 아침 먹었습니까?
예, 먹었습니다.
고향은 어디?
저 대구에서.
대구에서.
대구입니까?
고향이 어디십니까?
형 반말하는 거 아닙니까?
부산이요.
아까 동기끼리 다 나눴어.
아니, 왜 이렇게 화났어요?
마지막 이상입니다.
동기의 일은 곧 나의 일. 주어진 짧은 시간 동안 급속 친분을 쌓은 훈련병들. 못다한 얘기 나누느라 쉴 새가 없네요.
나이스! 여섯, 여섯. 여섯, 나이스.
됐어, 외우는 됐어, 외우는 거야.
여섯, 나이스.
동이 들러 가는 거야. 동이 들러 가.
한상진.
공격! 한상진!
뭐하나 지금 볼거.
아, 죄송합니다.
엎드려. 웃어. 지금 앞에 서 있는 소대장이 웃겨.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왜 웃지 그러면?
제 자신이 너무 한심해서 웃었습니다.
이 시간 이후로 웃지 마.
알겠습니다.
청온다 알겠어?
네!
자리에 앉아.
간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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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격,
간격, 간격, 간격, 간격. 뒤로, 뒤로.
일어서. 똑바로 서.
슬리피.
훈병 슬리피.
친해졌어?
친해졌습니다.
이름 뭐야?
김해창 훈병입니다.
집 어디야?
집은 잘 모르겠습니다.
동기끼리 친해졌는데 어디 사는지도 모르나? 앉아.
하나, 쉬고 둘.
일어서.
하나, 쉬고 둘.
이규환.
훈병 이규환.
이름 뭐야?
김동현 훈병입니다.
집 어디야?
대구입니다.
좋아하는 색깔 뭐야? 좋아하는 색깔 뭐야?
해군임으로 남색을 좋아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 거야. 뭐야? 정확해?
저희는 친하기 때문에 제가 남색을 좋아해서 같은 훈병인 김동현 훈병도 남색을 좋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횡설수설하지 마라. 횡설수설하지 마라. 생키, 생키.
훈병 생킴.
웃겨.
아닙니다.
엎드려. 앉아.
하나, 쉬고 둘.
앉아.
하나, 쉬고 둘.
친한 동기끼리는 사소한 거 하나까지 다 알아야 돼. 그래야지만 진정한 전우애를 느낄 수 있고 고민이 생길 경우 서로 터놓고 얘기를 할 수 있는 사이가 된다. 알겠어?
네!
이 시간 이후부터 계속적으로 친해져라. 알겠어?
예!
생키.
훈병 생킴.
웃지 마라 했어. 알겠어?
네, 알겠습니다.
앉아.